안녕하세요, 왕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임금지급 4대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임금체불의 특수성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노동자가 일을 하면 사용자는 임금을 줘야 합니다. 이건 단순 돈거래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살면서 돈을 빌려준 적이 있나요? 근데 빌려줬는데 안 갚으면 어떻게 하죠? 경찰서 가서 이 사람 돈 안 갚는다 라고 하면 법원 가서 해결하세요 라고 돌려보냅니다. 사건 진행을 안 해줘요. 예외적으로 내가 전혀 변제 능력이 없는데 마치 변제 능력이 있는 것처럼 속여서 돈을 빌렸다. 그런 경우에는 사기죄가 적용될 수 있어서 예외적으로 경찰에서 진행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히려 빌린 사람이 큰 소리를 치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하죠. 100만 원을 빌렸는데 50만 원에 해주면 갚을게요. 아니면 안 갚아. 배째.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프죠. 그러나 노동자가 받아야 할 임금은 어떨까요? 임금을 못 받으면 노동청에 가면 됩니다. 노동청에서는 법원으로 가세요 이렇게 안 해요. 신고를 받아주고 사건을 진행시켜줍니다. 노동청이 경찰서라 생각하시면 되고 근로감독관은 경찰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는 데 편할 것 같습니다. 근로감독관이 사법경찰관의 직무를 수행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임금을 줘야 할 사업주가 300만 원을 줘야 하는데 200만 원에 합의하면 200은 줄게. 그게 싫으면 배째 한 푼도 못 줘. 이렇게 하면 어떡하죠? 진짜로 배를 갈라버려야죠. 배를 어떻게 가를까요? 일단 형사처벌 시켜야죠. 초범이고 그렇게 악의적인 임금체불이 아니라면 벌금 정도 나오겠지만 반복적이고 악의적인 임금체불의 경우 구속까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퇴직 후 14일이 지나면 지연 이자도 발생합니다. 상당히 세요. 연이율 20%. 민사소송도 해야죠. 일반적인 민사관계에서 내가 돈을 못 받았어. 그래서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면 내 돈으로 변호사 선임해야 됩니다. 그런데 임금체불의 경우 대한법률구조공단에서 월급 400만 원 미만이면 무료로 변호사를 선임해줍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이용하려면 먼저 노동청에 신고해서 임금체불 확인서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순서가 노동청 신고해서 형사처벌은 처벌대로 시키고 그 중간에 임금체불 확인서 받아서 대한법률구조공단에 가지고 가면 됩니다. 민사소송까지 했어요. 얼마 줘라 라고 판결이 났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사업주가 몰라, 배째, 못 줘 이러면 변호사님이 강제집행까지 다 진행해 줍니다. 강제집행이란 사업주가 살고 있는 집을 강제경매에 넘겨버린다거나 통장을 압류한다거나 그런 것들이 되겠죠. 그런데 진짜로 통장에도 돈이 없고 집도 없고 그런 경우면 어떡하죠? 그래도 임금 못 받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보호가 됩니다. 체당금이라고 있는데 나라에서 지급해 주는 거예요. 다만 임금 체불된 거 전액을 지급하는 건 아니고요. 마지막 월급 3개월분 그리고 퇴직금 3년분 이만큼은 나라에서 보장을 해줍니다. 사업주가 진짜로 돈 한 푼도 없어도 그거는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 상한액도 정해져 있긴 합니다. 어쨌든 받아야 될 돈이 단순한 그냥 돈이 아니라 임금이라면 설명드린 것처럼 사업주를 압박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 임금체불이 될까요? 퇴사하고 14일 이내에 금품청산을 다 못하면 임금체불이고, 그리고 임금지급 4대 원칙을 어겨도 임금체불입니다. 임금은 통화로 노동자에게 직접 정기적으로 전액을 지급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이런 것도 임금체불이야? 라고 생각이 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통화불 원칙. 임금은 통화로 지급해야 합니다. 현금이나 계좌이체 하라는 거죠. 상품권이나 옥수수, 감자 이런 걸로 주면 당연히 임금체불입니다. 단체협약이 있는 경우에 예외적으로 단체협약에서 현물 지급에 대해 규정하고 있으면 가능할 수도 있는데 노조가 없고 단체협약 없는 사업장에서는 무조건 현금이나 계좌이체로 줘라 입니다. 만약 알바를 했는데 이번 달 알바비가 95만 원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사장님이 90만 원만 딱 계좌이체 해주고 5만 원은 그냥 상품권 10만 원으로 줄게, 이걸 받아라, 그렇게 줬어요. 그러면 임금체불일까요? 아닐까요? 어쨌든 임금체불이죠. 현금으로 받은 건 90만 원밖에 안 되고 상품권 10만 원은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어쨌든 5만 원이 임금체불이 되는 거고, 상품권 10만 원은 그럼 어떡하죠? 사장님이 달라고 하면 줘야죠. 그런데 주기 싫으면 사장님 나도 주기 싫은데요? 막 이러면 사장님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민사소송해서 받아내야죠. 두 번째, 직접불 원칙입니다. 임금은 노동자에게 직접 지급해야 합니다. 청소년이라고 해서 부모님에게 주고 직장 동료들이 이렇게 있는데 한 명한테 몰아서 주고 이러면 당연히 임금체불입니다. 청소년 알바를 고용했는데 월급 줄 때, 알바비를 줄 때 부모님한테 줘버렸어요. 그런데 부모님이랑 사이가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싸웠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청소년이 사장님 임금 왜 안 주세요? 그러면 사장님이 부모님한테 줬으니까 가서 받아라 라고 하겠지만 이것도 당연히 임금체불입니다. 그냥 청소년은 싫다고 나한테 달라고 하면 됩니다. 그러면 부모님한테 따로 줬더라도 별도로 다시 이 청소년한테 줘야 돼요. 주고 나서 부모님한테 준 거는 사장님이 알아서 받아내야 됩니다. 친구 둘이서 단기 알바 뛰었는데 한 명한테 몰아서 줬어요. 그런데 갑자기 한 명이 도망갈 수도 있죠. 그 사람이 도망갔어요. 그러면은 나머지 한 명이 사장님 돈 주세요. 임금 주세요. 그 친구한테 줬으니까 가서 받으면 어떻겠냐. 싫다고 해도 됩니다. 그냥 나는 사장님한테 받을게요. 안 주면 임금체불, 형사처벌 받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사장님은 이중으로 돈이 나가죠. 마찬가지로 도망간 그 사람 찾아서 사장님이 알아서 다시 돌려받아야 됩니다. 노동자가 그 친구 찾아서 받아야 되고 그런 게 아니에요. 노동자는 그냥 사업주한테 받으면 됩니다. 세 번째, 정기불 원칙. 월급은 매월 1회 이상 정기적으로 지급해야 합니다. 다만 상여금이나 이렇게 분기별로 주는 것들, 그런 것들은 꼭 매월 줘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매월 1회 이상 이제 월급을 줘야 되는데 월급날을 정해야 됩니다. 월급날을 정하면 그 월급날을 꼭 지켜야 되고 하루라도 어긋나면 임금 체불이죠. 퇴직했을 때는 퇴사 후 14일 이내에 이제 금품 청산이 안 되면 임금 체불인데 재직 중에는 월급날에서 하루라도 밀리면 임금체불입니다. 다음 전액불원칙. 이게 가장 문제가 많습니다. 임금은 전액을 지급해야 하는데 사장님들이 이걸 위반하는 경우가 가장 많아요. 예외가 좀 있습니다. 내가 빚을 져서 소송까지 하고 그래서 뭐 압류가 됐다. 임금채권이 압류가 된 경우에는 예외입니다. 공제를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뭐 세금, 4대 보험료 이런 것들도 공제가 가능합니다. 법령에 의해서. 그리고 노조가 있어서 단체 협약에서 규정을 두고 있는 경우에도 예외적으로 공제가 가능하고요. 또 조정적 상계라고 해서 계산착오로 월급이 뭐 300원 더 나갔어요. 그럼 다음 달에 300원 까고 주는 거, 이 정도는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런 건 안 됩니다. 실수로 기물을 파손하거나 뭐 정산을 실수해서 손해가 발생했어요. 손해액이 한 200만 원이고 내가 받아야 될 월급이 300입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300에서 200 까고 너 어차피 이거 나 줘야 되잖아. 손해배상 해야 되잖아. 200 까고 100만 원만 받아라. 이렇게 하면 이게 바로 임금체불이에요. 노동자가 동의해서, 노동자가 그렇게 요청해서 하는 거면 가능할 수도 있는데 동의도 없이 강행하면 임금체불입니다. 좀 과장하면 사업주랑 싸웠어요. 그래서 너무 열이 받아서 다음날 불 지르고 도망갔습니다. 회사나 가게에 불 지르고 도망갔어요. 그럼 손해액이 엄청나겠죠? 그런데 어쨌든 도망가기 전까지 일했던 한 10일 정도 일했던 거를 그 월급은 줘야 돼요. 그 월급은 월급대로 주고 불나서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는 별도로 민사소송을 하든 형사 고소도 하고 뭐 할 수 있는 건 다 하면 되겠죠, 사업주가. 그런데 그런 걸 떠나서 일했던 월급만큼은 줘야 된다는 거죠. 우리 회사에 뭐 가게에 노조도 없는데, 그리고 내가 소송을 해서 내 월급 채권이 임금 채권이 압류되거나 그런 것도 없는데 사장님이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월급에서 좀 까서 주려고 한다. 그러면 그런 것들이 바로 다 임금 체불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임금지급 4대 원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가 이제 곧 5,000명이 되는데요. 5,000명이 되면 유튜브 라이브로 왕노무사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술 먹방을 하려고 합니다. 유튜브 라이브 진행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했으면 좋겠다 의견이 있으시면은 소중한 의견 주시면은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